자, 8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 몇 콤마 몇? 2,1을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동한 점을 B라고 했습니다. 이걸 한번 그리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할게요. 이렇게 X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Y축이 있어요. 이때 A라는 점이 몇 콤마 몇이냐면은 2,1이라고 했습니다. 똥똥똥 똥똥똥똥 여기에 있습니다. 자, 원점 대칭 이동하면은 어디에 그려지냐면은 어떻게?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. 얘가 B예요. 얘가 A고요. 그 다음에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동한 겁니다. B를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동한 게 아니라 점 A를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동한 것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느냐? X랑 Y랑 좌표값이 어떻게 체인지한 것이죠. 그래서 얘는 얼마? 얘는 1,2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림을 그리면은 요렇게 되죠. 여기죠, 여기 2, 여기 1. 여기가 이제 점 C입니다. 이때 삼각형, 어떤 삼각형? 요 A, B, C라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은 여기 나와 있는 요 녀석의 우선은 기울기를 한번 봅시다. 기울기는 x가 얼마? 4 증가할 때 y는 2 증가하죠. 기울기가 2분의 1입니다. 그 다음에 2,1이라는 점을 지나죠. 2,1이라는 점을 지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자, 직선 AB는 어떻게 되느냐? Y는 2분의 1 기울기, 그 다음에 x 빼기 x좌표 더하기 y좌표 1 이렇게 해주면 되죠. 다시 말해서 양변에 2를 곱하면은 2y equal x 빼기 2 더하기 2가 되고 x 마이너스 2y는 0입니다. 깔끔하네요. 그래서 요 직방을 구했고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은 요 파란 녀석 선분 AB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죠. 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써도 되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도 되죠. X가 얼마 증가했어요? X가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2까지니까 4 증가했고 Y가 2 증가했으니까 이 녀석은 루트 4의 제곱 16 더하기 2의 제곱 4. 그래서 얘는 얼마다? 루트 20이니까 4, 5, 20, 2 루트 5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무엇을 할 거냐면은 자, 그림이 이게 잘 안 보니까 여기다 좀 크게 그릴게요. 자, 이렇게 그렸습니다. 이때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여기서 여기다가 이제 수선의 발을 내린다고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러면은 자, 요거 길이를 D라고 하면 우린 구할 수가 있죠. 어떻게 구할 수가 있느냐? 좀 전에 이 직방을 구했습니다. 직방. 요 직방 어떻게? x-2y equal 0이고요. 그 다음에 C라는 점의 좌표가 1,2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1,2. 그래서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면은 어떻게 되냐? 루트 계수 1제곱은 1, 그 다음 더하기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 분의 1 곱하기 1은 1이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곱하기 2는 마이너스 4죠. 그래서 얘는 얼마다? 루트 5분의 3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되죠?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구할 것이냐? 자, D가 나왔죠? D가 얼마 나왔다? 루트 5분의 3. 다시 말해서 5분의 3 루트 5라고 할 수 있고, 요 AB 길이가 얼마 나왔지? 2 루트 5가 나왔죠? 2 루트 5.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. 다시 말해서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느냐? 삼각형 ABC의 넓이는 밑변 얼마? 2루트 5 곱하기 얼마? 5분의 3 루트 5 곱하기 2분의 1. 약분되고 루트 5 루트 5 곱하면은 5죠. 5는 얘랑 약분되죠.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? 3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정규 교육 과정에서는 이렇게 풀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자, 정규 교육 과정이 아닌 것은 자, A라는 점의 좌표가 2,1이고요. 그 다음에 B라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C라는 점의 좌표가 1,2인데 아까 전에 했던 그 과정들 다 생략하고 좌표로 그냥 다음과 같이 1, 2, 그 다음에 뭐 순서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에 2, 1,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제일 위에 적었던 거 한 번 더 1, 2 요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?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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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한 것들을 다 더해요. 1 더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마이너스 2 더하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를 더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빼기 빼기 얼마를 하냐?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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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거 다 더해요. 4 더하기 마이너스 2 더하기 마이너스 1을 더해요. 그런 다음에 나누기 얼마를 해주자? 2를 해주자. 나누기 2를 해주자. 그러면은 여기 다 절대값이라 주는 거 잊지 말고요. 넓이니까. 그래서 2분의 얼마냐면은 얘가 이제 파란색이 마이너스 5죠. 마이너스 5. 그 다음에 빨간색이 얼마냐면은 1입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5에다가 빼기 1을 하니까 얼마? 마이너스 6의 절대값이니까 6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? 3이다. 자, 요렇게 푸는 거를 이제 신발끈 공식 또는 사선 공식이라고 하는데 뭐 유튜브에 뭐 한스수학 말고도 많은 분들이 올렸을 것입니다. 그래서 뭐 신발끈 공식 한스수학이라고 검색하면은 좀 더 자세한 풀이를 들어보실 수 있으니까 교육과정 외라서 이거는 학교에서 요런 풀이는 가르쳐 주지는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풀 수 있는 방법도 있다라는 것도 알아주시고 아까 전에 풀었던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통해서 삼각형의 높이를 구해서 푸는 방법도 있다라는 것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